사무엘상 1장 11절 말씀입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응답받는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아들을 낳지 못한 한나의 처지는 서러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눈물로 하소연합니다. 그녀가 기도하는 모습이 마치 술 취한 듯이 보일 정도로 간절히 마음을 쏟아 호소합니다. 내게 아들을 주소서. 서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그런데 그토록 매달린 기도의 응답으로 얻은 아들을 내가 취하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합니다. 간절히 원했던 것을 다시 하나님께 내놓겠다고 고백하는 것은 그렇게라도 해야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단지 한번 낳아보고 싶었을 뿐 굳이 아들이 필요했던 것은 아니었기 때문일까요? 기도를 통해 아들을 낳아 내 품에 안고 키워서 남들 부럽지 않게 자식복을 누리고 싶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를 불쌍히 여기서 아들을 주시면 다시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서원합니다. 도대체 그게 어떤 마음일까요? 아들을 곁에 두는 것보다 더 우선했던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불쌍히 여기심을, 자신의 고통을 돌아보고 계심을 확인받고 싶었던 것입니다. 단순히 아들을 소유하는 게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이 진짜 목적이었습니다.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시는 하나님이 기도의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그분의 은혜가 아니면 내 인생이 아무것도 아니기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헛된 것이 아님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기도를 통해 내가 이 땅에서 무언가를 이루고 내가 욕구하는 대로 세상 일이 진행되어 가도록 만들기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나를 둘러싸고 있는 세상 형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결단코 하나님과 내가 단절되어 있지 않음을 기도라는 행위를 통해서 나 자신과 세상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내가 처한 힘든 상황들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음을 보여주는 증거가 결단코 아니라는 믿음을 입증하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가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왜 그렇습니까? 출산의 고통을 견디어내는 것은 하나님이 주실 새 생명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사로에게 닥친 죽음의 사건들이 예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맞이하게 될 부활을 위한 것이었듯이 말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11장 25절 말씀입니다.